오분의 삼. 두 사람 중 한 사람만 합격할 확률이에요. 봐봐, 바로 뭐라고 했어? 두 사람만, 한 사람만. 여기가 은정이가 합격할 확률을 합격, 불합격. 얘가 은정이가 합격 확률은 삼분의 일, 불합격 확률은 삼분의 이가 돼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지선이가, 지선이가 합격할 확률이 오분의 삼. 그럼 불합격할 확률은 오분의 이가 되겠죠. 자, 첫 번째, 은정이하고 지선이가 있는데 은정이는 합격하고 지선이는 불합격하는 경우 두 사람 중에 한 명만 합격해야 되니까. 두 번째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은정이하고 지선이가 있는데 은정이는 불합격, 지선이는 합격하는 경우, 이 경우밖에 없죠. 그렇죠? 두 사람 중 한 사람만 합격해야 되니까. 자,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써야 됩니까? 이 경우는 은정이는 합격해야 되는데 지선이는 불합격해야 되는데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. 은정이는 합격하고 지선이는 불합격하고 삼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이. 그래서 십오분의 이가 되는 경우고, 은정이는 불합격, 은정이는 불합격이면 이거죠. 지선이는 합격 이거죠. 그쵸? 어, 삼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삼. 그래서 이거는 십오분의 육. 그래서 첫 번째 경우하고 두 번째 경우 두 개를 이건 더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십오분에 더해주면 팔. 십오분의 팔이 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입니다.